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간밤에 잘 주무셨는지요? 오늘도 희망차고 활기찬 하루 시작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아자! 그 누구와의 만남도 헛되고 하찮은 것은 없습니다. 그 누구와의 만남도 헛되고 하찮은 것은 없습니다. 인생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지 그 누구도 알 수 없듯 오늘 만난 그 사람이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가게 될지 모르는 것입니다. 사람과 만남에 더욱더 신경을 쓰신다면 만남은 곧 기적이며 미래라는 생각으로 한 사람 한 사람 만날 때마다 소중하게 대하야겠습니다. 혹시 압니까? <clears throat> 오늘 만난 사람이 나중에 귀인이 되어 제 앞에 나타날지, 물론 공짜는 없겠죠. 열심히 하루하루를 살고 인연을 소중하게 생각하면 좋은 일이 일어나겠지요. 인생 뭐 있습니까? 인생 그것은 가장한 인생 그것 거창한 것이 아닌 어쩌면 편안한 의자에 앉아 커피 한 잔 마시는 것. 사랑 그거 위대한 거 아닙니다. 어쩌면 콧노래를 부르며 미소를 짓는 것. 생활 그건 복잡한 게 아닌 아침에 일어나고 저녁에는 자고 배고프면 밥 먹는 것, 그게 생활의 전부일지도 모릅니다.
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너무 까다롭게 살지 마십시오. 걱정도 좀 내려놓고 지금을 살아가는 지금처럼만 하면 되고 나 참 잘하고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십시오. 참 잘했다고 생각하십시오. 단순하게 살 필요가 있습니다. 비전이나 꿈에 너무 집착 말고 눈앞에 보이는 것만 충실하고 이 순간만을 잘 모면하면 지금이 있어야 내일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? 우리는 하루를 살아가더라도 아름답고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가면서 스쳐가는 수많은 인연 하나하나를 소중하게 생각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그 사람들 중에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나중에 내 앞에 귀인이 되어 나타날지도 모르니까요. 그러기 위해서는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을 만날 때마다 친절하고 행복하고 아름다운 그런 말들을 나누면서 살아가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즐겁고 아름다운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. 화이팅! 아이자!